해석남녀를 부탁해!
저도 혼자 사는데.
혼자 사세요?
우와!
안녕하세요! 기획란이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정민.
보미.
어, 아니요. 저는 없는 것 같네요.
저는 음식 만들어준 적은 있는데 도시락을 싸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싸운 적이 있는데 그 제가 실패를 했어요. 티는 내야 되기 때문에 실패한 사진을 여자친구한테 보낸 적이 있습니다.
주한테 받은 건 있나요?
다 기억하고 있죠.
양심이지야?
저는 찹스테이크?
집에서?
아니 아니요. 그 친구들이랑 같이 레, 그 레지던스를 요리할 단둘이 아니고 여러분 기억하 정신 차려.
단둘이? 음.
<laughs>
도시락계의 삼 대 천왕이라고는 하죠. 소세지 야채볶음, 유부초밥, 치즈 계란말이.
계란말이.
오늘 뭐예요?
자, 오늘은 김피디님 한 번도 주한테 요리를 안 해주셨다고 하니까 주가 저희한테 의뢰를 했어요.
아, 주가 의뢰한 거야?
모르는 게. <laughs> 네, 제가 했습니다.
정민 씨가 보민 씨한테 싸줄 거는 여기 밑에 베이컨 말이 주먹밥이에요.
리락쿠마 유부초밥하고 소세지 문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주가 준비한 요리는 뭐죠?
깨가 쏟아지는 참치김밥!
참치김밥.
머리를 해주시면 잠깐만요. 샤랄라하게. 네, 됐습니다.
제가 큐피디에서 큐드파이터로 변신하는 과정을, 이게 사실은 딱 나름대로 각이 있어요. 이게 이렇게 쓰고 나서 이렇게 한 번씩 빼줘.
절대 다이렉트 주지 마. 내가 할 거야.
베이컨은 먼저 해놓으면 식으니까, 그쵸? 식겠죠.
주먹밥도.
아, 그럼 뭐 조수로서 활약을 해주시나요?
네, 저 옆에서
네, 그러면은 밥을 까세요. 항상 밥을 까는 것부터 저는 시작을 합니다.
여기다 넣을까요?
아, 뭔 소리야. 따로 해야지. 아, 함정이야?
두 봉지나 부어요?
네.
큐드파이터 선생님이 외도하시는 동안 제가 그 자리를 차지했습니다.
왜 너는 자, 자 나오세요.
싫어요.
나오세요, 나오세요. 이렇게 유부가 싱싱함을 알 수 있는 그 방법이 있어요. 그 이렇게 딱 보면 알아요.
싱싱해요?
네, 딱 싱싱하요. 이렇게 접으면 자 국물이 새어 나오죠?
네.
이러면 싱싱.
블라인드 테스트 한번 할까요? 눈 감고 둘 중에 뭔지 맞추기.
음, 좋아, 좋아.
맛이 다르다고 하셨으니까.
좋아, 좋아, 좋아.
눈 감고 계세요. 됐나요? 두 번째.
음.
앞에 게 무슨 색깔 같아요?
앞에 건 빨간색, 뒤에 건 노란색. 맞죠?
오.
맞죠?
오. 아이, 맛보고 그러면 안 돼.
간 본 거야.
어허이, 간은 내가 봐요. 나는 셰프가 봐야지.
에이, 성대모사 가능한 거 있잖아요.
루키는 뭐 할 줄 아는데요?
저는 그 엄앵란 선생님.
안녕하세요. 이거요?
안녕하세요, 유행란이야.
양파를 또 잘 썰어야지 진정한 또 요생남이죠. 그렇죠?
어, 잘 썬다.
어우, 잘 썰죠. 솥! 돌려서
뜨거운가? 근데 지금 뜨거워도 아무 그게 없는 게 이따가 이거를 볶으면 좀 숨이 죽거든. 흐물흐물해져.
몸에 힘을 실어서. 그렇죠. 그렇죠. 야, 완벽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하세요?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넣는 거 아닌가?
네, 맞습니다. 잠깐만요. 오, 잠깐만, 오, 위험하니까, 어, 위험해.
어, 잠깐만, 이게 뭐야?
나 우엉 진짜 좋아해요.
진짜? 우와. 내 드립이 너무 뻔해?
어디가 머리고 어디가 다리예요? 얘네 진짜 너무 불쌍하지 않아요? 너무 다리야.
바나나 아니에요?
뭐 모델이에요, 얘네?
근데 집에서는 볶음밥 하기가 제일 쉽지 않아요?
어? 잠깐, 우엉을 볶나? 우엉 볶까? 안 볶아. 안 볶네. 아, 안 볶네요.
괜찮나요?
큐 선생님 밥이 너무 많아요.
그 버전이 아닌 것 같은데.
밥이 너무 많아요. 그러고 먹어야 돼요.
밥이 너무 많아서 자꾸 삐져나와요.
우. 어, 베이컨이 아주 잘 익었네요.
햄,
우엉.
웡, 단무지.
단무지. 당근을 위에다가. 야, 이거 터지겠다. 이거 다 안 감긴, 안 감겨도 김밥인가?
자, 이제 꾸며야 돼요.
일단 눈을 잘라요.
눈.
귀여워.
하, 하, 아.
어, 진짜 뜨겁겠다. 어, 맛있을 것 같아요.
그쵸. 짜잔. 꾹 눌러주시고.
야. 오케이. 자.
L, 사실이에요. 선생님, L이 잘 못 붙여요.
아, 제가 이렇게 죽어라 자르면 뭐합니까?
이렇게 하고 한번 딱 풀고. 오! 김밥 같은데? 깨는 깨가 쏟아지는 걸 하고 싶어 하셨으니까 원하는 만큼 뿌리세요. 이게 잘 안 나와.
아, 도망가는데요?
뭐 하세요?
이거는 쉬워요. 사실 곰보다 쉬워. 자, 보여드릴게요.
깨로 대신에.
이게 뭐야?
어이, 문어 맞네.
문어 맞네.
왜 이거?
한쪽으로 엄청 치우쳤네. 밥을 골고루 안 펴줬잖아, 아까. 밥을 김 한 면에 다 해야 되거든요, 원래.
아, 진짜?
어머.
음.
기가 막히다. 아우, 기가 막히다. 도시락 뚜껑 한번 열어볼까요? 음, 도시락에 하나씩 담을게요.
음.
어, 눈이 없어졌어.
아, 진짜. 잠깐만 기다려봐요. 아이, 얘 밥은 어디 갔어?
얘 왜 이렇게 모, 머리가 함몰됐어? 아이, 뭐합니까? 아이!
왜 이름이 무순이죠?
어, 근데 이게 무슨 야채지 하다가 무슨 이렇게 된 거 아닐까요?
와, 김밥 진짜 어렵다. 다 터졌어.
터진 거를 티 안 나게 막 껴붙이고 있어, 여기다. 티 안 내려고.
와, 너무 못생겼어, 내가 봐도. 아, 진짜 충격적이야. 아, 나 너무 수치스러워. 이렇게밖에 못 만들었다니.
짜잔.
짜잔!
<laughs> 저희가 이 정도입니다.
네.
이 정도.
뿌듯합니까, 큐드파이터님?
아, 뿌듯합니다. 아, 자, 점심이다. 나 이거 만들었어.
어, 진짜 귀엽다.
근데 잠깐만! 까보지 마!
왜?
거기까지만.
아, 여기까지만이야?
딱 거기까지만. 나, 나 가 있을게.
어? 이거 어디 갔어?
내가 진짜 오늘 새벽 두 시부터 쌌다고. 지금 낮 두 시잖아? 내가 새벽 두 시부터 쌌어.
뭐 먹지?
널 닮은 핑크색 돌고래가.
얘, 얘가 제일 굳은 것 같은데? <laughs>
먹어봐요.
아, 먹어봐요. 시식 한번 해주세요.
아니, 휴가 먹지 말고 애를 줘야지.
아, 드셔보세요.
아,
진짜 맛있다.
진짜로?
응, 드셔보세요.
음!
아, 자르지 마요. 징그러워. 불쌍하잖아요.
요리 실력을 인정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았나. 프라이팬 할 때는 좀 <laughs> 다 튀겨가지고 <laughs> 걱정이 많았는데 어, 되게 맛있게 만들어져서 재밌었습니다.
되게 귀여운 그 캐릭터에 대해서 그런 로망이 있었는데 오늘 보니까 필요 없고 그냥 일 단까지 유부초밥으로 다 채워오는 게 도시락의 정석이 아닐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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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음, 음. 그치.
많은 게 끝인 줄 알았는데 썰어보니까 전혀 달라가지고 그래도 괜찮, 괜찮게 하지 않았냐?
음!
진짜 생전 처음 말아본 거.
그 정성, 정성이 담겨있는 도시락을 선물하면 감동도 생기고 어, 또 돈독해지지 않을까.
너무 맛있어요. 오늘 진짜, 아니, 전 도시락 한 번도 안 받아봤는데 해석남녀 덕에 김밥도 받아보고 너무 좋네요. 앞으로도 해줘, 자주.
알겠습니다.
여자친구 싸줄 거예요?
아, 한번 해봐야겠네요. 근데 이렇게는 기대하지 마요. 이렇게 정도는?
난 생각한 게 뭐였냐면요. 똑똑한 당신 구독 이런 거예요. <laughs> 똑 라임이 좀 떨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저희가
똑 구독 이렇게 똑 똑똑한 구독 똑똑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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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할 거야 구독 구독하라고 구독.
저, 저희가 요즘 자, 자연스러운 마지막을 <laughs> 선호하고 있거든요.